쇼킹 경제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창업을 하면 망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창업한 자영업자의 평균 생존율 20.1%입니다. 5곳 중에서 한 곳만 생존 가능하더라. 자, 이거 뭐 통계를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일반적인 자영업자의 평균 생존율, 뭐 폐업을 많이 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상식으로 다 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망한 가게에 계속해서 새로운 프랜차이즈나 신규 창업이 이어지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건데, 그 이유는 간단하죠. 창업을 할 수밖에 없는 여건이 있습니다. 자, 평균 은퇴 나이 54살, 평균 수명 81살, 이 갭 차이가 있다 보니까 뭔가 제 인생을 준비하지 않으면은 노후가 불안하니까 어쩔 수 없이 창업 전선에 뛰어든다는 거죠. 자, 은퇴생활 필요자금 6억 2천만 원, 월평균 노후생활비 226만 원인데, 자, 내 집 하나 마련하고 나서 자녀들 교육시키고 나면 솔직히 이 자금 모으는 거 정말 어렵죠. 자, 뭐 고액연봉자도 이거 마련할 수 있을까요? 또 달라요. 그 사람들 보면은 고액연봉자들은 강남에 집 구했냐, 강북에 집 구했냐, 경기도 집 구했냐 이 차이뿐이죠. 대부분 은퇴하는 시점에 모으는 돈은 비슷하더라. 자, 그러면은 하나 예시를 들어볼게요. 3억을 마련한 한 은퇴 가구의 선택. 자, 이 3억 정도 마련했다 치면은 뭐 퇴직금에 굉장히 성실하게 저축을 많이 한 은퇴 가구죠. 자, 이 3억 갖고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은행에 넣어봤더니 1년에 538만 원밖에 안 들어와요. 오피스텔 투자해서 두 채 샀더니 1년에 1200만 원밖에 안 들어오더라. 자, 이 1200만 원 공실 생기고 복비 지급하고 뭐 도배장판 해주다 보면은 나가는 돈이 훨씬 많아서 실제 소득은 더 적어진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안 되겠다, 이걸로는 생활이 어렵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업계를 기웃거렸더니 내가 잘 알고 있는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3억 정도 투자하면 월 700만 원 소득은 껌입니다. 그 이상 버는 가맹점도 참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달콤하게 유혹을 합니다. 자, 그래서 바로 실행에 옮기고 나서, 자, 프랜차이즈에서 달라는 대로 돈 다 주고 해당 지정한 건물에 보증금과 권리금 내서 한 3억 정도 지출을 하고 오픈을 했더니, 자, 실제적으로 이 사람이 얼마를 벌까요? 자, 월 700만 원 정도는 최소 벌 수 있다고 해서 시작했더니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월 200만 원 수준밖에 안 되더라. 내 인건비 따먹는 수준밖에 안 되더라. 이것이 대부분 프랜차이즈 업계 아니면 내가 스스로 창업했을 때 결과가 대부분 이렇습니다. 아주 준비를 잘해서 독보적으로 맛과 인테리어를 통해서 맛집으로 등극된 일부 창업주를 말고 대부분 이런 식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세 가지 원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비 수준과 상권의 변화. 이게 어떤 얘기냐? 대기업 운영 상권이 발달하면서 스타필드나 제2롯데월드몰, 이마트, IFC몰 같은 이런 몰 상권으로 이제 사람들이 집중된다는 거죠. 자, 왜 그러냐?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봄철, 가을철 미세먼지 피할 수 있게 맛집 다 모아놓고 쇼핑도 할 수 있고 선택의 여지가 많다 보니까 거리가 멀더라도 대기업 상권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일반 소비자의 소비 여력 감소. 일반적으로 집값 상승하는 시기에는 주택 구매 수요가 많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대출과 이자에 대한 부담으로 아무래도 소비력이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기업들이 아무래도 기업 문화가 많이 바뀌면서 예전에 뭐 회식도 자주 하면서 1차, 2차, 3차로 이어졌던 것들이 회식 횟수도 줄이고 회식 차수도 1차에서 끝내는 경우가 많더라. 자, 세 번째, 1인 가구 증가와 20대 인구 감소. 예전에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종로나 신촌 같은 상권들이 급격하게 붕괴되는 현상이 있었는데 지금 가로수길도 예전 같지 않죠. 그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소비의 주력층인 20대, 30대 초반의 인구가 빠르게 감소하고 있더라. 자, 지금 30대 중후반만 돼도 한 80만 정도 출생 인구가 됐었는데 지금 20대로 오면 60만으로 줄어들고요. 지금 10대로 가면 40만대로 줄어듭니다. 자, 이 인구가 감소하는 것이 자영업자의 영향에 알게 모르게 티가 난다는 거죠. 자, 네 번째, 상가 공급의 증가. 자, 예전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유통라인 제조업으로 시작해서 도매업과 소매업 그리고 소비자한테 전달되는 과정이 다 없어지면서 제조업이 소비자한테 택배로 직접 전달하더라. 그럼 이 중간에 유통을 담당했던 상가들이 전부 다 필요가 없어져 버린 거죠. 그러면서 그 상가들이 뭘로 채워지냐? 결국 핸드폰 대리점 아니면은 편의점, 식당, 술집 이런 것들로 채워질 수밖에 없더라. 그러다 보니까 중복되는 상가들이 점점 점점 많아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신도시 같은 경우는 또 달라요. 신도시 같은 경우는 애초에 도시 설계가 90년대 기준으로 과공급되다 보니까 수요에 비해서 상가가 너무 많이 생긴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아까 같이 똑같아. 인터넷 발달로 인한 소매점에 대한 역할이 없어지면서 다 똑같은 업종들만 계속해서 많이 들어가는데 상가가 너무 많더라. 그러다 보니까 장사가 안 된다. 이런 이론적인 기본적인 이제 이유로 인해서 장사가 안 되더라. 자, 그럼 두 번째 볼게요. 자, 이 두 번째 같은 경우는요, 동종업계 과열, 이게 뭐냐. 예를 들어 내가 잘 되는 삼겹살 가게를 하나 오픈했습니다. 장사가 잘 되고 단골도 많이 생겼어요. 그런데 몇 달 뒤에 바로 옆에 삼겹살 가게 두 번째 가게가 생겨요. 어잉, 얘 뭐지? 왜 하필 우리 가게 옆에 생겼지? 그래도 둘 가게 모두 먹고 살 만큼 운영은 됩니다. 아이고야, 세 번째 가게가 또 오픈을 하네요. 아이고, 네 번째 가게도 오픈하고 다섯 번째 가게도 오픈합니다. 여섯 번째 가게 오픈하고 일곱 번째 가게도 오픈하면서 하나 두 개씩 삼겹살 가게가 폐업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대한민국 이제 창업업계 고질적인 문제예요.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도 반성을 해야 되고 창업을 하려는 예비 창업자분들도 정말로 반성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 자, 대한민국에서는 누가 잘 되는, 장사 잘 되는 꼴을 못 봐요. 자, 그 상권 분석해서 아, 이런 업종이 없구나, 이걸 분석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누군가 내가 하는 업종과 비슷한데 잘 되는 업종이 있다. 어느 지역에 이 삼겹살집이 잘 된다. 그럼 바로 옆에 차려요. 더 크게. 꼭 기존 가게를 죽이고 들어가려는 심리가 있습니다. 물론 이걸 상권 조사하다 보니까 없는 지역도 있을 것 같겠지만은, 자, 이건 뭐 상도덕의 문제가 뿐만 아니라 같이 죽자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들 주변에 이제 상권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똑같은 떡볶이 옆에 떡볶이집이 있고, 편의점 옆에 편의점이 있고, 식당 옆에 똑같은 식당이 있고, 이런 종류 굉장히 많습니다. 결국 시간 지나보면 두 개 다 없어져 있어요. 아니면 둘 다 장사가 안 되거나. 이게 고질적인 문제입니다. 자, 세 번째, 임대료와 인건비. 자, 임대인은 생각합니다. 장사가 내가 새로운 가게에 장사가 잘 되니까 임대료 최대한 올려서 건물 가치를 올려야지. 예를 들어 100만 원 받던 임대료 200만 원을 받으면은 4억짜리 상가가 8억짜리 되는 거 아닌가? 자, 이런 식으로 마음껏 꿈꾸면서 임대료를 올릴 생각만 합니다. 자, 아니면은 장사가 잘 되니까 이 세입자 내쫓고 내가 그 자리에서 직접 장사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악덕 집주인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얼마 전에 상가 임대차 보호법이 개정되면서 기존의 보호기간이었던 5년에서 10년으로 바뀌었다는 걸 여러분들 보셨을 겁니다. 아, 10년 정도면 아, 이제 장사할만 하겠구나. 왜냐, 5년이면은 그동안 내가 이 가게를 만들기 위해서 투자금 회수하는 기간밖에 안 되거든요. 그건 적어도 10년 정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데 이게 또 반쪽짜리 법이에요. 자, 이 법을 만들 때 젠트리피케이션이라 해서, 자, 잘 되는 이제 상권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지역에 대해서 임대료를 단기간 빠르게 올림으로써 세입자가 쫓겨나는 현상이 있었는데 그걸 방지하고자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되는 범위가 있어요. 어디냐? 자, 서울시는 6억 1천만 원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 보증금 1억 1천에 월세 500만 원 이하만 보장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월세 곱하기 100을 하고 보증금이랑 합친 금액이에요. 자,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정말 장사 잘 되고 좀 투자금이 많은 지역들 보면은 보통 월세 한 600, 700, 800 기본이거든요. 요즘 정말 그래요. 뭐 강남에 뭐 삼면도로까지 가야 뭐 500만 원 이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월세가 더 비싸다. 보호를 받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왜 이런 반쪽짜리 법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발의한 사람들 <laughs> 이거부터 바꿨어야 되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장사 잘 되는 자리에 작정하고 오픈하면요, 5년 만에 쫓겨난 경우가 대부분이 상가 임대차 보호법 못 받는 경우가 많더라. 자, 두 번째 볼게요.
이 인건비, 자, 최저임금 인상 제가 얘기하려는 게 아니에요. 자, 솔직히 딱 까놓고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 현재 최저임금에 사람 구하려면 구할 수 있나요? 못 구하죠. 구인의 고통이 있어요. 사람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자, 사람 정말 쉽게, 아르바이트생 쉽게 구할 수 있는 건 언제인 줄 아세요? 방학 때, 대학생들 방학 때 단기 아르바이트 뽑으면 최저임금으로 사람들 많이 뽑을 수 있지만 계약하는 시점에 최저임금으로 사람 뽑잖아요. 절대 뽑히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1,000원, 2,000원 더 붙여서 올려도 사람 뽑기가 쉽지 않더라. 자, 주방 아주머니 같은 경우도 이제 번화갈수록 사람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인력 소개업소에 계속해서 돈 주는데도 사람이 안 구해져요. 벼룩시장에 광고해도 사람이 안 구해지더라. 결국엔 사람 못 구해서 장사 접는 사람들 꽤 많더라. 결국 그래서 사업은 이런 장사를 하게 되면 가족들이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 가족이 희생할 수밖에 없더라. 사람 구하기가 힘들다더라. 그래서 사람 구하기 힘들어서 접는 사람도 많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이유를 좀 말씀드렸습니다. 자, 자영업자 5명 중 4명이 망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뭐 저희는 이제 집안이 장사하는 집안이어서 꽤 오랫동안 10년 이상 장사를 해봤지만 절대 절대 다음부터는 장사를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쇼킹부동산의 쉬운 경제, 쇼킹 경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추천, 주변에 장사하려고 알아보신 분들께 이 강의